일단 본캐 첫 번째 계정 먼저 까볼게요. 요거 비상자가 상남자 팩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바로 들어가 보죠. 많이 주는구나. 빨리빨리 까야겠네. 개쓰레기 떴고요. 어? 설마 박주영? 뭐야? 백슨? 예, 좋은 게 뜰 리가 없죠? 역시 넥슨. 이거 7카면 모른다. 근데 누구니? 어이구, 있으니까 하나 까주고. 와, 뭐 여기서 금카 하나만 뜨면 돼요, 그냥. 제발. 베테랑? 베테랑은 금카 뜰 가능성 있거든요? 어이구, 한 10억 정도 떴네요. 오케이, 받아줬고요. 두 번째 150포인트입니다. 어우, 역시나 쓰레기. 보강팩 MC. 근데 뭐 요거부터가 중요하니까 사실상. 그래서 방탄, 굴리트, 은카 뭐 이런 것만 나와주면 되는데. 누구야? 심지어 4카. 은카도 아니고 4카. 이것도 3억 떴네 여기서도. 금카 하나 안 뜨나? 뭐야 이건? 뭐 이런, 뭐 할 것도 없고. 이거 강화, 야, 붙여도 5억이 안 돼. 와, 어떻게 이런 쓰레기 카드를. 우와! 에이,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어휴.